이번 휴무일에는 요리학원에 다녀왔어요. 단호박 뇨끼와 크림 브륄레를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비주얼상도 보기 안 좋아서 계란 노른자에 있는 알끈은 이렇게 싱크대에 버려주시면 되고요. 잘 저어주시면 되고요. 리코타 같은 경우도
단호박 뇨끼 재료들의 활용법에 대해서 잘 배울 수 있었네요.
여러분들 블렌더로 갈아주실 때에는 불을 끈 상태에서 꼭 해주세요.
뇨끼 반죽 잘 만드는 방법도 배웠어요. 역시 전문가분의 반죽 실력은 다르더라고요. 모양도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물에 살짝 데쳐주고 부어주고 단호박 소스와 함께 다시 한번 섞어주면 완성이에요.
이게 식으면 더 뻑뻑해지니까.
선생님이 요리한 과정을 생각해보면서 만들어 봅니다. 이 뇨끼와 크림 브륄레는 선생님이 만드신 거고요. 이 음식들은 제가 만들었어요. 뇨끼 만들고 체력 선물로 순대국밥으로 배 채웠어요. 이번 주는 블로그 체험단으로 이색카페 왔어요. 거북이와 뱀을 봤는데요. 그리고 커피, 디저트 맛집도 왔습니다. 여기는 차, 커피, 디저트도 맛있었고 그리고 여기는 무엇보다도 볼거리가 많아서 좋더라고요. 여기 디저트도 맛있어서 추천드려요. 여긴 고양이도 있었는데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번 주는 지식인사이드라는 책을 읽었어요. 품격을 지키는 무례한사람 대처법에 대한 목차를 보고 흥미로워서 읽어봤어요. 저자분들이 하는 내용 중에 공감 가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무례한 사람에게 표적이 되는 경우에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것보다는 내게 틈이 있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와닿았는데요. 그리고 무례한사람 대처법 3단계가 있더라고요. 되물어보고 웃음기 없이 쳐다보고 아주 짧게 말을 건네고, 이 대처법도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서로 따뜻한 말을 주고받으면서 좋은 에너지를 공유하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거, 이 문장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공유합니다. 사람들이 요즘 되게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여러 사회 속에서 여러 모임 속에서 무례한 사람들이 있기는 마련이고요. 무례한 사람을 대하면서 나를 지키는 방법에 대한 부분들이 담겨 있어서 더욱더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 공감되는 부분도 많았고요.